이런 거 안 묻습니다. 너의, 네가 어, 왜 공부를 하려고 하느냐? 예를 들어서 어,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음,
뭐 등등의 이런 스펙 위주의 질문은 절대 하지 않아요.
네.
만방에서는. 우리는 그 아이 한 인생이 중요하고 고귀한 것이지, 저희가 기도하는 건 뭐냐면 이 면접 시간 한 시간을 통해서라도 이 아이의 인생이 바뀌게 해주세요. 마음으로 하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으셨어요. 뭘 주셨느냐? 생명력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생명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 어떤 환경 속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찾아오는 건 승리밖에 없습니다. 어, 아이가 돌아갈 때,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내 인생을 지금 낭비하고 있구나. 이걸 깨달아요. 집에 가서 어떤 아이가 핸드폰을 때려 부시는 애가 있어요.
아, 정말요?
진짜. 예, 예. 이 핸드폰이 내 인생을 망치겠구나.
와.
아, 비록 떨어지겠지만 내 인생에 가장 중요했던 시간은 그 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과거의 내 삶같이 살지 않고 만방에서 그 면접했던 그 한 시간의 그 삶처럼 예, 내 인생을 다시 예, 예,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오늘은 오해와 진실을 좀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네, 만방 국제학교에 대해서 어, 관심이 아주 많이 있어요. 그런데 몇몇 가지 좀 이상한 그 진실과 너무 거리가 먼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그 진실을 정확하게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하진 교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 만방국제학교 입학시험이 아, 우리 그렇잖아요.
네. <laughs> 입학시험?
뭘 막 준비해야 되고 저 학교 가려면 심지어는 학원도 시험을 봐요.
<laughs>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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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 아세요?
우리 학교 입시를 위해서 학원이, 학원에서 뭐 이렇게, 예, 지도해 주기도 하고, 뭐, 컨설턴트도 있다는 얘기를 듣긴 해봤어요.
아, 학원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소문이 만방국제학교 입학시험 정말 어렵다.
네, 네. 음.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운 거죠. 쉽다고 생각하면 쉬운 거고.
<laughs> 네, 네.
모든 인생이 다 그런 거예요. 예.
아, 그렇죠. 네, 네.
어려운 것도 쉽다고 생각하면 쉽게 풀리는 건데, 예, 모든 걸 어렵다고 생각하면 다 어려운 겁니다.
아, 네, 네, 네. 아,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제가 쓴 책이 있어요. 세븐 파워 교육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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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걸 아이에게 달달 외우게 해.
어, 부모님이.
아, 네네.
예, 그리고 나서 그 가운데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있잖아요.
아, 네. 어.
<laughs> 예?
<laughs> 아, 영어 공부하듯이.
어, 예, 예, 예.
<laughs> 어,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븐 파워란 무엇인가, 그리고 각 파워를 설명하라.
어.
뭐 <laughs> 이렇게 부모님이 예상 시험 문제를 내봐.
아, 아, 정말요?
아, 예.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와, 대박. 아니죠.
아, 예, 예, 예.
네네네. 전혀 안 나오죠.
딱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입학 지원을 했잖아요.
네네.
그 면, 날짜를 정하잖아요. 입학 그 면접 날짜죠.
네네네. 네. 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과 함께 자녀가 오잖아요.
네네.
우리의 그게 이제 원칙이죠.
너무 중요한, 음, 맞아요.
부모님과 함께 온다. 학생만 혼자 와서 시험을 보고 면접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과 함께 온다.
아,
예, 이것이 첫 번째 다른 학교와 다른 것입니다.
네네. 네. 그리고 꼭,
음. 어, 예, 부부가 같이 오는 거죠. 예, 예, 예.
네네네네. 맞아요.
동생도 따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학생은 어, 수학이나 영어나 레벨 테스트라고 해서 이 아이가 예를 들어서 오 학년인데 이 아이가 육 학년인데 아니면 칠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인데 이 정도의 지금 현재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를 이제, 어, 그 시험을 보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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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어 시험, 수학 시험 뭐 이렇게, 어, 뭐 습리 작문 시험도 뭐 이렇게 합니다.
네네네. 네. 네. 네네. 네.
예, 근데 에, 그것은 단지 학생이 지금 어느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예, 우리가 보는 참고용이지 이거 여기서 점수를 못 냈다고 해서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음, 네네. 아, 네. 아, 네네네.
네네네.
아, 그거는 참고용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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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시험 공부를 따로 해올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아, 아.
영어 시험 공부 따로 해오고 수학 시험 공부 따로 해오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시험 공부하지 마시고 세븐 파워 줄, 형광펜으로 줄그면서 외우지 마세요. 일단은. 네, 그 다음, 그래서. 네, 그 다음, 그래서요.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가 그 시험을 보는 동안에는 한 이십 분 뭐 몇 분 시간 난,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이제 부모님하고 면접관 선생님들이 이제 같이 담소를 나눠요.
예, 예. 음, 음.
여러 가지 이제, 어, 자녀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고 뭐 등등의 뭐 등, 그냥
맞아요. 예, 예. 음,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시간이 기억은 안 나지만 그 어떤 느낌이었냐면 대- 이렇게 뭔가 배우는 시간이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무슨 얘기 나눴어요? 어. 네. 오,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이런 쓸데없는 뭐 이렇게 얘기가 아니라 어떤 자녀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 건가 이런 얘기들을 살짝 하셨는데 아 그게 대단히 저한테는 좀 신선하게 다가왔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아, 아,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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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부모님들에게 자녀들의 앞으로의 명문대 진학을 위해서 이런 스펙을 준비해야 됩니다.
음,
뭐 영어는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고 다 그런 것이 불안 마케팅하고 비슷한 거예요.
음, 맞아요. 예.
학원들 뭐 아니면 등등 이런 데서는 뭐 무조건 이제 그 찍어 눌러서 두려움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그 잘못된 방법이거든요.
네네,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으셨어요.
음,
뭘 주셨느냐? 생명력을 주신 거야.
아,
우리가 생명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 어떤 환경 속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찾아오는 건 승리밖에 없습니다.
아, 네.
너무 감탄하시네.
어,
<laughs> 예.
이게 촬영을 거듭할수록 우리 박사님이 이제 좀 그 노하우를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촬영 한 회분마다 이렇게 소름 돋는 말 한마디씩 딱 해가지고 그 앞에 썸네일에 딱 쓸 수 있게.
그래요? 예. <laughs> 그래요? <laughs> 어, 그렇습니까?
아, 지금 아주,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네.
난 내 삶 자체가 썸네일이야.
아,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아이가 시험을 보고 다 끝나잖아요.
네네.
그럼 아이 얼굴 보면 나와요.
네.
예? 아, 내가 <laughs> 시험을 제대로 못 봤다, 봤다, 뭐 등등.
음, 그렇지. 알죠.
예?
어.
울상이 되는 아이도 있고 뭐 그래.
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 일단 와. 그럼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앉아요. 쭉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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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이제 면접관하고, 어, 이런 거 안 묻습니다. 너의, 네가, 어, 왜 공부를 하려고 하느냐? 예를 들어서, 어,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음, 네네.
뭐 등등의 이런 스펙 위주의 질문은 절대 하지 않아요.
네.
예, 만방에서는.
아, 네네네. 네.
만방에서는. 우리는 그 아이 한 인생이 중요하고 고귀한 것이지, 저희가 기도하는 건 뭐냐면 이 면접 시간 한 시간을 통해서라도 이 아이의 인생이 바뀌게 해주세요.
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거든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면접이라는 게 사실 형식적이게 되잖아요.
우리 절대 형식적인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뭐 질문 정해져 있고 그냥 패스인데 그때 제 기억에도 그 한 시간을 정말 온전하게 그리고 저도 약점이 있고 제 안사람도 약점이 있고 이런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개선할지 그게 그런 약점들이 자녀한테 어떻게 영향이 가는지 이런 것들을 이게 세밀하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강연 시간 이렇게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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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예. 어, 그렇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늘 부정적이야.
음.
매사에 불평, 불만이 많아. 예.
네네.
그런 경우 많잖아요.
아이, 많죠.
어, 그런 경우 이게 자녀들에게 유전이 돼.
음. 아이, 그럼요.
예. 그럼 그 아이도, 어, 매사에 불평, 불만 많은 인생 찡그리는 인생이 되는 거야.
네네네. 음.
예. 우리가 밝은 인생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네네네네.
얼굴이 밝은 아이들이 사실은 미래에 성공합니다. 예.
아, 그-
그래서 <laughs> 우리는 이 아이들을 정말 찡그리고 그냥 그냥 욕이 막 튀어나오고, 어, 그 다음에 그냥 정말 할 수 없이 사는 것 같고, 어, 내일은 없는 것 같이 그냥 뭐, 온갖 불만 다 있잖아.
네. 네. <laughs> 아, 맞아요.
예? 예. 뭐, 그 사춘기 인생이라고, 어, 뭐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만은 꼭 사춘기라고 해서 그래야 된다는 것은 절대, 예?
음.
이게 진실이, 진리가 아닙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이 아이들을 밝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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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게 이제 우리 이 면접 시간에 녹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와 함께 부모님들이 토론을 하잖아.
네, 아, 맞아.
<laughs> 토론.
아, 생각났다.
예.
토론도 해요. 맞아, 맞아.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여기에 만방의 노하우가 있어요.
그거 너무 어려운데. 아, 그래요?
예.
음,
왜냐하면 의외로 부모님과 자녀들 간의 대화가 같이 같은 공간에 사는 것 같지만 대화가 없어요.
음. 안 되죠. 어, 어, 그럼요.
예.
그럼요.
대체적으로 어, 일어나라, 밥 먹어라, 학교 가라.
어, <laughs> 어, 밥 먹어라. <laughs> 어, 그래. 공부했니?
예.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집에 오면 <laughs> 뭐 숙제해라, <laughs> 공부해라, 예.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게임하지 마라.
어, 어,
어, 요, 요 범주를 거의 벗어나지 않아. 예. 요, 요 범주를.
어, 어, 그러네요.
근데 이 범주를 다 떠나서 공부에 대한 얘기를 다 떠나서 어, 어떤 인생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부모님과 자녀가 토론을 합니다.
어, 네, 네. 어,
예.
그래요.
여기서 열띤 토론의 가, 가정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많은 가정이 굉장히 당황하고 황당해하고, 예, 그리고 자녀와 함께 이런 토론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부모님들은 어, 너무 어려워합니다.
어, 어, 어렵죠. 너무너무 어렵죠.
그렇지만 어, 그때 했었던 예, 그 시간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그런 시간이 되고, 어떤 아이는요 그걸 통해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어, 네. 아, 네.
인생이. 예. 심지어 이런 경우 있어요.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 아이도 있잖아요.
음, 네, 있죠.
예? 예.
많죠.
그런 아이에 대해서는 어, 그런 것이 왜 나쁜지 또 이런 어떤 그 좋은 주제들이 있잖아요.
음,
그걸 토론하게 하거든요.
네네. 네네.
어, 게임 관련되는 얘기는 아니야.
응, 응.
어, 그와 그거에 견주는 비슷한 어, 뭐 인생 이야기로 어, 하죠.
비슷, 음, 음, 어, 어, 네네. 아, 네네네.
어, 이솝 우화의 뭐 한 뭐 우화를 따온다든지 뭐 등등의, 예?
어, 어. 아, 그렇죠. 어. 예, 예.
뭐 그런 식의 하는 거죠.
네네네.
그러면 이제 어, 아이가 돌아갈 때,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내 인생을 지금 낭비하고 있구나. 이걸 깨달아요. 집에 가서 어떤 아이가 핸드폰을 때려 부신 애가 있어요. 예, 진짜.
아, 정말이요.
예, 예. 이 핸드폰이 내 인생을 망치겠구나.
와.
예. 그리고 이제 아빠가 그거를 찍어서, 예, 학교에 보내와.
음, 너무 감동적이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그 아이가 이제 우리 또 이제 끝나, 면접이 끝나면 감상문을 쓰게 돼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어? 어, 그때 이루어졌던, 어, 부모, 부모님도 쓰고 학생도 쓰고 다 쓰게 돼 있잖아요.
어, 어, 부모도 쓰죠? <laughs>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어.
어, 그러면 이제 거기에 어떤 아이는 어, 내가 비록 어, 떨어지겠지만, 어?
음, 음.
보면 이제 뻔해 떨어지는 거야. 어?
아, 네.
야, 비록 떨어지겠지만 내 인생에 가장 중요했던 시간은 그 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과거의 내 삶같이 살지 않고 만방에서 그 면접했던 그 한 시간의 그 삶처럼 예, 내 인생을 다시 이제 예, 예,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유. 아이, 박사님, 지금 입학시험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가, 눈물을 나게 하면 어떡합니까?
이런 어. 아, 그래요? <laughs>
아, 너무 감동적이네요.
네네네.
아, 여러분들 입학시험이 입학시험이 아닙니다. 그냥 뭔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응.
맞습니다. 예, 인생의 예, 좋은 담화 시간.
아, 네, 네.